혈관 청소부 비트. 이렇게 드세요. 비트는 뿌리 채소로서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데 특히 철분 함량이 높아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비트는 비타민 C, 철분, 칼륨, 파이토케미컬 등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가져다준다. 철분 함량이 높아 빈혈 예방과 혈압 조절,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으로 유해 산소를 제거해 주어 세포 손상을 막아주기도 한다. 또한 식이 섬유 함량이 높아 소화를 촉진하고 간 건강을 돕는 효과도 있다. 비트 주스나 익힌 비트를 섭취하면 신장 건강에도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 하지만 비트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변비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당한 섭취량을 지켜야 한다. 종종 비트를 식단에 포함시켜 다양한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해보자. 비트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 비트의 주요 효능 15가지를 소개합니다. 콜레스테롤 개선. 비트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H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압 조절. 비트에 함유된 질산염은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두뇌 건강 개선. 비트는 두뇌로의 혈류를 증가시켜 인지 기능을 향상시키고 치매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항암 작용. 비트의 베타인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억제하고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 능력 개선. 비트는 미토콘드리아의 효율을 높여 운동 중 피로를 줄이고 원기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체중 감량. 비트는 저칼로리, 고섬유질 식품으로 포만감을 높여 다이어트에 유리합니다. 위장 건강 개선. 비트의 섬유질은 소화를 돕고 변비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피부 미용. 비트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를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해독 작용. 비트는 간의 독소를 제거하고 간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염 작용. 비트는 염증을 억제하고 각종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면역력 강화. 비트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면역력을 강화시킵니다. 혈관 건강 개선. 비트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빈혈 개선. 비트는 철분이 풍부하여 빈혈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결석 제거 및 이뇨 작용. 비트는 신장 결석을 제거하고 이뇨 작용을 촉진합니다. 항산화 효과. 비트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세포의 산화 및 노화를 예방합니다. 비트를 꾸준히 섭취하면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비트를 어떻게 요리해서 드시는지 궁금하시다면 다양한 레시피도 추천해 드릴 수 있어요. 비트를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기 비트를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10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샐러드 비트를 얇게 썰어 샐러드에 추가하면 아삭한 식감과 함께 영양을 더할 수 있습니다. 주스 비트와 사과, 당근 등을 함께 갈아 신선한 주스로 마시면 좋습니다. 피클 비트를 식초에 절여 피클로 만들어 먹으면 오래 보관할 수 있고 맛도 좋습니다. 수프 비트를 찌거나 삶아 수프에 넣어 먹으면 따뜻하고 영양가 높은 식사가 됩니다. 구이 비트를 얇게 썰어 오븐에 구워서 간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스무디 비트를 다른 과일과 함께 블렌더에 갈아 스무디로 마시면 건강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볶음 비트를 얇게 썰어 다른 채소와 함께 볶아 먹으면 맛있고 영양가 높은 반찬이 됩니다. 찜 비트를 찜기에 쪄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비트차 말린 비트를 차로 우려 마시면 따뜻하고 건강한 음료가 됩니다. 비트잎 비트의 잎도 영양가가 높아 샐러드나 볶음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비트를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하면 질리지 않고 꾸준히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문의와 상담하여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식단을 짜는 것이 좋습니다. 약은 약사에게.